오늘의 주제 투표소. 유권자들이 잘 몰랐던 투표소 선정 기준부터 투표소의 운영 시스템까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선거에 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쉽고 재밌게 풀어보는 시간, 선거 궁금해 신영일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눌 세 분 만나보시죠. 자, 선거 궁금해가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확인해 주시죠. 자, 오늘의 주제는 투표소가 궁금합니다. 투표 당일에 가장 뜨거운 hot place 하면 역시 투표소겠죠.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에 투표를 했던 장소가 저희 동네에 있는 여고였는데, 사실 저 남자가 여고 들어가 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투표를 하면서도 굉장히 저 설레는 마음으로 갔던 기억이 나는데, 어디서 투표하셨어요, 최근에?
저는 아파트 단지 내 경로당에서 투표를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예. 교수님은?
저는 동사무소, 그러니까 지금 주민자치센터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로비는 어디서 했던 기억이 나요?
프랑스에서 그냥 국민센터 같은 데에서 했었죠. 그러니까 뭐 공공장소, 약간 여러 뭐 학교나 아니면 네, 학교, 보통 학교에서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아, 보통 학교에서 하는군요. 그래요. 예. 자, 뭐 투표에 많이 참여해 보신 분들이라면 투표 장소 하면 떠오르는 그런 공간들이 있을 텐데요. 과연 투표소에 관한 우리 시민들의 궁금증은 어떤 게 있을지 현장에 나간 나투표 요원이 들어봤습니다.
선거 궁금해! 예, 오늘의 궁금증은 바로 투표소입니다. 자, 과연 시민 여러분들은 이 투표소에 대해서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지 유쾌, 상쾌, 통쾌하게 이 나투표가 알아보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보기 좋습니다. 투표소가 굉장히 다양하죠. 동네마다.
그렇지.
어디 어디서 한대요, 보통? 네.
보통 학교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많이 하고 어떤 분은 주민센터에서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네. 주민센터는 조그맣죠. 그렇나? <laughs> 잘 모르겠네.
과연 어떤 조건으로 선정되는 걸까요?
자, 이렇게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궁금점 좀 들어봤습니다. 자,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자, 투표소에 관한 다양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만나볼까요?
선거철이 되면 그 투표소 장소가 선정이 되는데 그 선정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요.
첫 번째 질문은 투표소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되나요 하는 겁니다. 어떤 기준으로 선정될지 로빈 씨 생각은 어때요?
아무래도 교통 아닐까요? 뭐 모든 사람들은 쉽게 찾아야 되는데 너무 어려운 곳에서 이렇게 선정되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우선 가기 편해야 되니까. 네. 그 투표소 선정 기준은 어떤 게 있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접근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위치에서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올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안성입니다. 투표가 진행되는 동안 안전사고라든가 다른 위험 요인이 가능한 없는 곳이어야 된다. 이런 기준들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전 사실 길치인데 만약에 진짜 길을 못 찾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저희가 최대한 유권자분들이 좀 잘 찾을 수 있는 곳으로 선정을 하는데요. 혹시 못 찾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대로변이라든지 또 건물 그 정문 쪽에다가 현수막 같은 거를 설치를 합니다. 그래도 이제 그 전에 갔던 곳, 그 투표 장소로 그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가급적이면은 그 기존의 투표소에다가 설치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멀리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시골에서 가끔 그냥 버스 한 대만 하루에 한 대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뭐 방식, 정책 같은 걸 있어요?
그 분명히 선관위에서 어떤 대책을 세워 놓으셨을 텐데요.
네, 선관위에서는 그 대중교통이 일일 6회 이하로 그 운행되는 그런 교통 불편 지역의 유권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투표소까지 이렇게 그 차량을 지원을 하는데요. 사전에 정당이나 후보자 측과 충분히 협의한 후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통 불편으로 뭐 투표권을 제한받는다든지 그런 일은 거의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장애인의 편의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신체의 장애라든가 불편함 때문에 투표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당하는 것을 가져오면 안 되기 때문에 장애인들이 불편함 없이 투표에 임할 수 있도록 투표소를 설치하는 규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 프랑스에서는 그럼 장애인의 권리 행사를 위해서 뭐 어떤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을까요?
네, 뭐 몇 년 전부터 그 장애인들은 평등하게 투표를 해야 된다고 그거 화제 좀 됐었어요. 그래서 이걸 좀 평등하게 하기 위해서 투표소에서 그 장애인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일단 따로 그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너무 투표하기 힘든 분들이 있으면은 같이, 약간 도와준 분이랑 같이 안에 들어가서 투표 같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법을 만들었어요.
그렇군요. 예, 프랑스에서도 그 특별히 신경을 쓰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지역 내에서 장애인 편의시설이 좀 열악한 경우도 있을 텐데 선관위에서는 어떤 보완 대책을 갖고 계세요?
네, 저희 선관위에서는 모든 유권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가급적이면 1층 투표소를 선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경사로나 이렇게 장애인 그 휠체어가 갈 수 없는 곳은 임시경사로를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1층이 좀 확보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장애인용 승강기라든지 그리고 경사로 이런 것이 갖춰져 있는 장소를 우선적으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또 1층에 이제 투표소가 아닌 경우에 1층에서 투표를 하기를 원하시는 거동 불편 장애인이라든지 노약자분들이 1층에서 투표를 하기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1층에 임시기표소를 마련을 해가지고 거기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조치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굉장히 편리하게 잘 돼 있네요. 그러면 뭐 움직이기 좀 불편한 분들은 차량 지원 같은 거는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 선관위에서는 그 투표일에 직접 투표소에 가셔서 투표를 하기를 원하는 중증 신체 장애인의 경우에 댁에서 투표소까지 이렇게 왕복 운행할 수 있도록 차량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차량에는 휠체어 같은 그런 어떤 보조 용구를 실을 수도 있고요. 또 활동 보조인 두 분이 이렇게 도움을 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또 그 신청은 저희가 관할 선거관리위원회라든지 읍면동 사무소에 사전에 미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이 장애인 유권자들의 권리 보장을 위해서 참 많은 신경을 쓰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공정한 투표 참여를 위해서 또 이 장애인 유권자들을 위해서 또 어떤 사전 준비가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 장애인 유권자 숫자가 약 230만 명인데요. 엄청난 숫자죠. 그래서 저희는 들리고 보이는 그런 모두의 선거라는 캐치프레이즈로 다양한 시스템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각장애인 유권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사전에 그 점자형 투표 안내문을 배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후보자들이 자신의 공약이라든지 정책을 담은 그런 어떤 점자형 선거 공보를 저에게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걸 또 시각장애인 유권자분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 선거라든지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구시군의 장선거의 후보자들은 점자형 선거 공보를 의무적으로 제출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점자형 선거 공보를 제출하지 않으시고 그 대신에 이제 스마트폰 앱이라든지 그리고 인쇄형 음성 변환 어떤 그 출력기 등으로 이렇게 대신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그 QR코드를 그 일반 선거 공보에다가 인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로 그걸 대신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시각장애인 유권자분들이 그런 다양한 선거 정보들을 사전에 이렇게 받고 또 이렇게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뭐 안내문에 점자로 다 안내돼 있고 QR코드까지 활용이 된다면 뭐 시각장애가 있다고 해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는 일은 없겠어요.
그렇습니다. 이 생활의 불편함 때문에 선거 관련한 정보나 투표 참여가 불가능하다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따라서 이 시각 장애인뿐만 아니라 이 청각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지원 활동도 선관위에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선거 정보를 수화형 투표 안내문이나 또는 동영상으로 제공한다든가 또는 이 선거방송 토론 등을 수화방송이나 자막방송을 통해서 정보가 충분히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진짜 장애인들은 그냥 뭐 모든 정보를 이렇게 놓치지 않고 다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당일날에 투표 당일날에 뭐 도움이 돼 있나요?
예.
네, 물론입니다. 전체 투표소에서는 그 일반 기표대보다 보다 넓고 이렇게 낮게 그리고 견고하게 그 만들어진 장애인 겸용 기표대가 한 대 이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휠체어를 타고도 들어가서 쉽게 투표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작년 그 총선 때부터는 새로 개발한 그 손목 활용형 그리고 마우스형 특수 기표 용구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투표소에 시력이 안 좋은 유권자분들이 오신 경우에는 돋보기랑 그리고 그 시각장애인용 투표 보조 용구들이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인 유권자를 위한 사전 준비도 진행을 하고 계시다고요?
네, 지난 국회의원 선거의 경우에 저희가 발달장애 유권자들을 그 참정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전문가분들과 함께 그 투표 절차를 이렇게 구성한 애니메이션과 그리고 그림을 활용한 교재, 리플릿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발달장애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기관과 그리고 복지관 이런 곳에 배부를 했거든요. 이런 다양한 시청각 자료들을 통해서 발달장애인 유권자들이 투표 절차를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또 투표 참여에도 더 이렇게 많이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 장애인 유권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선관위에서 정말 다양한 대책들을 내놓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투표소 선정의 다음 조건은 뭘까요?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접근성이 좋아야 되고 또 편의성이 보장이 돼야 되는 그것과 함께 세 번째 조건은 이제 규모가 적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투표 시간 안에 집중적으로 사람들이 몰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또 너무 좁아도 안 되는 이 규모의 적정성이 투표소 선정의 세 번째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세 가지 조건 기준으로 한 지역의 투표소는 뭐 몇 개씩 설치돼 있어요?
네, 투표소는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투표구마다 한 개씩 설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투표구라는 건 뭐냐면은요, 우리가 투표 관리를 위해서 그 선거인 숫자나 아니면 지역 상황들을 고려해서 구분한 구역인데요. 현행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투표소는 학교, 그 투표구 안에 있는 학교, 관공서, 그리고 공공기관 단체의 사무소 등 그 선거인이 투표하기 편리한 장소에 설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는 저희가 13,837개의 투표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진행할 만한 뭐 학교나 아니면 공공장소를 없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또는 필요에 따라서 공공기관을 활용할 수 없는 곳이 있는데, 예를 들면 지난 총선 때나 또 지방선거 때 보면 굴비 창고라든가 또는 그 딸기 집화장이라든가 이 지역적인 특산물이 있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동시에 모이는 곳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병원이나 웨딩홀 또는 뭐 미용실과 화랑 등에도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투표소를 선정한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laughs> 상상해봤는데 만약에 뭐 당구장에 가서 이렇게 투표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 아니에요?
네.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평소에 못 가보던 장소를 투표하러 한번 가본다면 그것도 또 투표의 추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그럼 이렇게 선정이 된 다음에 투표소 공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네, 투표소는 선거일 전 10일까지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제 투표소의 명칭하고 소재지를 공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그 첫 번째로는 투표소의 위치와 약도 그리고 투표 시간이 다 표시되어 있는 투표 안내문을 매 세대로 이렇게 발송이 되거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로변이라든지 이렇게 현수막을 저희가 설치를 하고요. 혹시 투표소가 변경이 되었을 경우에는 기존 투표소에 또 기존 투표소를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으시니까 기존 투표소에 그 투표 안내문을, 그러니까 안내문을 게시를 합니다. 투표소가 변경이 되었다는 안내문을 게시를 하고요. 그리고 그 투표 당일날에는 거기 이제 안내 요원을 또 배치를 해서 혹시 그쪽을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라든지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내 투표소 찾기 이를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만약에 우편으로 이렇게 못 받고 정보를 못 받는 사람들이 그냥 쉽게 온라인에서 다 검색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많이 느꼈는데 한국에서는 IT를 굉장히 잘 돼 있네요.
네. 괜히 IT 강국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혹시 그 모바일 앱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 사용하시는 그 젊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내 투표소 찾기 모바일 앱도 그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 자기 취향에 맞는 <laughs> 그걸 이용해서 투표소를 찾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현장에 나간 나투표 요원 만나서 우리 시민들의 궁금증 알아보겠습니다.
투표소는 보통 어디 가서 투표하셨어요?
앞 투표소야. 동네 학교나 이런 데 투표했는데요.
그쵸?
네.
학교에서도 하고, 저희 집 보니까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도 하고, 투표는 안 빼고 하시죠?
네. 아, 그래요? 그거는 잘 몰랐습니다. 네. 네, 그건 확실하게 합니다.
확실하게 합니까?
네, <laughs> 확실하게 합니다.
아니 그날 바쁘면 어떻게 투표하는 날?
아, 무조건 뺏어 가죠.
무조건?
하고 출근하고 투표하고 출근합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서?
네, 맞습니다.
전날 과음했어도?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왜 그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
뽑아야지.
예.
나중에 저도 이제 그런 권한이 있잖아요.
예.
말할. 대통령을 뽑아서 나도 이렇게 투표했으니까 당당하게.
예. 예.
<laughs> 아,
그렇다면은 투표소에 가면 아까 말한 대로 여러 가지 이렇게 과정이 있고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어떻게 준비되는지 모르시죠?
네. 투표소의 선거 준비 과정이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laughs>
알려주세요. <laughs>
자, 두 번째 질문은 투표소의 선거 준비 과정이 궁금해요 하는 겁니다. 우리 유권자들이 투표소에 머무는 시간이 뭐 길어봤자 한 5분 정도 될까요? 그래서 뭐 투표일 전후로는 뭐 어떤 작업이 진행되고 또 준비 과정이나 관리 감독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또 궁금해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투표를 한 번 하려면은 많은 준비가 사전에 진행이 돼야 되고 또 진행 중일 때도 상당한 관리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 투표를 하기 전에 사전 작업들을 보면 그 선거인 명부를 작성한다라든가 또는 투표관리관과 투표 사무원을 위촉해서 교육을 시킨다든가 또 투표용지 인쇄, 검수 등이 이제 사전에 완료되어야 되고요. 투표가 진행 중일 때에도 이 투표 관리 시스템이 상당히 효율적으로 사전에 구축되어 있어야 투표가 진행되면서 아무런 문제 없이 유권자들이 투표에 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사전 작업을 뭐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네. 그렇죠. 자, 어떤 사전 작업이 진행되는지 하나씩 좀 설명을 해주시죠.
혹시 투표를 하기 위해서 그 투표소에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하시는 게 어떤 거죠?
우선 신분증 보여드리고 명부에 내 이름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 바로 확인하는 것이 바로 선거인 명부인데요. 선거를 앞두고 정확한 선거인의 범위를 확정하기 위해 작성하는 것이 선거인 명부 작성입니다.
그러면 선거인 명부 작성을 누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구시군의 장이 그 관할 구역에 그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19세 이상의 유권자를 조사를 해서 저희가 투표구별로 작성을 하고 있는데요. 선거의 종류에 따라서 대통령 선거의 경우에는 선거일 전 28일, 그 외의 선거의 경우에는 선거일 전 22일을 기준으로 저희가 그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장소에서 그 선거의 명부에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기준일 이후에 이사를 가더라도요, 이사를 간 곳에서 투표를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기준이 현재 어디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냐에 따라서 저희가 투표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준일부터 5일간 저희가 선거인 명부를 작성을 하는데요. 그때 선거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이것을 철저하게 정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선거인 명부에 이름이 빠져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그렇게 되면 선거인 명부를 확정한 다음에 일정한 열람 기간을 부여하게 됩니다. 통상 3일 정도 이제 부여하게 되고요. 이때 온라인이나 또는 오프라인에서 자신이 만약에 빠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부여를 하게 되고, 이때 이제 빠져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름이 좀 잘못 오기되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자격이 없는데 선거인 명부에 등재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을 확인한 다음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철저한 검증을 거친 다음에야 선거인 명부가 최종 확정되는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유권자임을 스스로 신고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일정한 나이가 되면 그 사람의 상황을 확인해서 자동으로 이제 투표권을 부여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권자의 편의성이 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솔직히 명부를 미리 볼 수 있는 게 몰랐었거든요.
예.
아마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몰랐을 텐데 꼭 한번 명부를 확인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그 선거인 명부를 완성할 때까지 철두철미하게 작업이 진행되는데 그 다음엔 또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투표용지를 인쇄를 하고 또 투표소를 설비하는 등 여러 개 다양한 사전 작업들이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투표용지의 경우를 보면 저희가 개표 시에 투표지 분류기에 투표지가 뭐 끼거나 아니면 두 장 이렇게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전기가 예방된 저희 특수 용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양질의 토너와 고급 인쇄기를 사용을 해서 투표용지가 오염되거나 또 이렇게 뭐 선이 지워진다거나 이런 부분이 없도록 저희가 철저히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또 그런 일이 없겠지만 <laughs> 투표용지를 외부로 유출된 위험이 있나요?
선관위에서는 이제 인쇄 감독반이라는 것을 설치해 운영을 합니다. 여기에는 선관위 직원뿐만 아니라 그 후보를 낸 정당에서 추천한 그 위원들까지 같이 함께 이제 인쇄를 감독하게 되는데, 그 인쇄를 하거나 또는 폐기하는 과정에서 이제 외부로 투표용지가 유출되지 않도록 한다라든가 또는 이 완료된 투표용지가 일정 수량 단위로 이제 포장이 돼서 관리상자 등에 제대로 담겨져 있는지 또는 인쇄하는 과정에서 투표소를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계속 감독하기 때문에 투표용지가 투표 전에 사전 유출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철저히 감독하는 건 그만큼 투표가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선거 당일에 투표소에는 어떤 분들이 상주를 하고 또 어떻게 관리 감독이 되는 건가요?
네, 각 투표소의 투표 사무원들은 공무원이라든지 교직원, 그리고 각 공공기관, 뭐 단체 그런 곳에 어떤 직원 등 투표 사무를 보조할 능력이 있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사람으로 저희가 선정을 합니다. 또 그중에서 혹시 일반인이 투표 사무원으로 되는 경우에는요, 뭐 전직 공무원이라든지 그리고 사회나 뭐 시민단체에서 추천을 받는 뭐 그런 사람이라든지 공정하고 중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행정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을 저희가 주로 위촉을 하고 있습니다. 각 위치별로 저희가 그 투표 사무원의 역할을 좀 살펴보면은요, 투표 진행 기록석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서는 저희가 투표록을 작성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질서 유지를 담당하는 투표 관리관과 그리고 행정 담당 투표 사무원이 배치가 됩니다. 거기서 이제 투표가 개시되거나 마감되었을 때 저희가 상부에 보고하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출입을 통제하고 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경우에 그 전체적으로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거인 명부 대조석에서는 그 선거인 본인 확인이라든지 확인 그 서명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투표용지 교부석에서는 그러니까 투표용지를 교부를 하는 담당 사무원이 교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거인이 투표지를 가지고 투표용지를 가지고 기표를 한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투표함에 집어넣을 때는요, 또 그 앞에 한 분이 앉아 계십니다. 그분은 혹시 투표지를 가지고 가지 않는지, 올바로 넣는지, 혹시 다른 걸 넣지 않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역할을 하십니다. 이렇게 투표 사무원들은 각자 자기 위치에서 이렇게 업무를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반면에 투표 참관인이라든지 그 투표 안내 도우미 분들은 투표소에서 조금 더 그 넓은 영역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투표 안에 도우미는 아까 몸 불편하신 분들한테 도와준다고 설명드렸는데 혹시 그 투표 참관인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궁금하네요.
투표 참관인은 그야말로 이제 투표가 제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분들은 나름의 역할과 그 권한과 의무가 이제 갖게 되는데, 그 투표 참관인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선거인의 선거 본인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고 있는 것인지, 또 투표용지가 일정하게 교부되고 있는 것인지, 또 투표 상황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등을 이제 확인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필요하다면 이분들이 이제 촬영을 한다든가 또는 이의 제기를 한다든가 해서 투표 과정에서의 문제가 없도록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데 투표 참관인이 어떻게 뽑는지는 혹시 알려줄 수 있어요?
네, 투표 참관인은 각 투표소마다 최소 4명에서 최대 8명까지 선정을 하는데요. 정당이나 후보자 측에서 각 투표소별로 2명씩 이렇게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에 사전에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닐 거고 무슨 자격이 있겠죠?
그렇죠. 그 아마 로빈 씨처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은 자이거나 또는 선거권이 없는 자, 또 미성년자가 되겠죠. 이런 분들은 일단 제외가 되고요. 또 이 투개표 관리의 핵심은 공정성이기 때문에 이 후보자와 후보자의 배우자도 이제 원칙적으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무원 등 또는 입후보의 자격 제한을 받는 경우들도 투표 참관인이 될 수가 없도록 돼 있고요. 또 이제 선관위 위원이라거나 선관위 직원이거나 또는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등 선거 90일 전에 사퇴해야 되는 직을 가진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경우에도 그 중립성과 공정성을 주요한 역할로 하던 것이 이제 투표 참관인이다 보니까 투표 참관인이 될 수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뭐 열심히 참여하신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왠지 좀 차갑고 딱딱하게 느껴지던 투표소 분위기가 굉장히 열정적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진짜 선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건 역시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참여겠죠.
물론입니다. 때문에 유권자분들의 그 투표 시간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가 시행 중인데요. 근로자분이 혹시 사전투표기관과 그 선거일 모두 근무를 하는 경우에 고용주에게 투표에 필요한 시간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용주는 선거일 전 7일부터 3일까지 사내 게시판이라든지 사내 홈페이지 이런 걸 통해서 그런 근로자가 고용주에게 그런 시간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을 공고를 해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청구를 했는데 투표 시간을 보장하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되나요?
처벌이 이제 뒤따르게 됩니다. 사실은 투표일은 법정 공휴일로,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무를 해야 하는 중소기업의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공직선거법 261조 제3항 1호에 의해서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는 것으로 법적으로 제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일하신 분들한테 약간 투표소에 못 가는 분들한테 진짜 중요한 제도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렸는데 로빈 씨 어땠습니까?
제가 오늘 제일 감동적이었던 게 그 모든 사람들한테 평등하기 위해서 장애인 분들한테도 엄청 노력하는 게 정말 예, 감동 받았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투표권이 중요하니까, 예. 장애 여부에 관계없이 다 보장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자, 사무관님.
네, 민주주의의 꽃은 투표이고 그리고 투표소의 주인공들은 바로 유권자 여러분들이십니다. 선거일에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반드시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교수님.
투표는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권리는 항상 책임과 같이 동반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투표라고 하는 권리를 행사하는 것은 유권자 역할의 시작이지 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을 같이 진다라는 자세로 유권자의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거에 관한 여러분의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선거 궁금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